싱가포르를 다 봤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차이나타운은 흔한 관광지가 아닌 탐험을 기다리는 보물 상자랍니다. 눈에 띄는 곳에 숨겨진 사원들이 있어요. 브라사 붓다, Tooth Relic Temple 쌓는 겉모습만 멋진 게 아니에요. 안으로 들어가면 관광객들이 놓치는 옥상 기도바퀴 정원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평화롭고 사진 찍기 좋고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기분이 들죠. 현지 음식 맛보고 싶으세요? 맥스웰 푸드 센터를 지나 작은 골목길로 가보세요. 최고의 아이스 카창과 두리안 퍼프를 맛보기 위해 줄 서는 비밀 디저트 가게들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곳은 어떤 관광 지도에도 나와 있지 않답니다. 역사를 좋아하시나요? 차이나타운 헤리티지 센터로 가보세요. 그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1950년대로 시간 여행을 한 듯한 기분이 들 거예요. 이곳의 이야기는 비밀 결사부터 제2차 세계대전 중 숨겨진 탈출구까지 정말 흥미진진하답니다. 진짜 꼭 봐야 할 곳은 여기예요. 밤이 되면 차이나타운은 완전히 변신해요. 평범해 보이는 문 뒤에 숨겨진 바들이 나타나고 벽화로 밝혀진 골목길은 음악과 길거리 예술로 활기를 띠죠. 마치 내부자들만 아는 비밀 축제 같아요. 다음에 싱가포르에 가시면 차이나타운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깊이 파고들어 숨겨진 비밀들을 탐험하고 여러분만의 발견을 해보세요. 현지인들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들을 안고 돌아오게 될 거예요.